코끼리는 바로 눈앞에 보이는잖아. <laughs> 말 나오기 무섭게 코끼리.
오! 오, 진짜네? 우와.
아.
안녕, 안녕. 왜 계속 돌아다녀? 가만히 있어봐.
얘 왜 이래, 이게 진짜?
안녕, 수달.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오늘은 동물원 가는 날. 카드에 이게 5만 동짜리?
응. 응, 이게 성인 입장권. 싸이공주.
하하하.
그거고.
갑시다. 여기서 카드를 넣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와, 드디어 동물원에 왔다. 오늘 급하게 또 로이 형을 불러서 동물원에 왔습니다. 아니, 제가 왜 동물원에 오자 했냐면요. 제가 지금 hochiminh 온 지 이제 6개월 정도 됐잖아요. 근데 최근에 좀 한국에 대한 향수병 같은 게 좀 생기고 막 우울하고 그랬는데, 거기에 갑자기 이제 댓글들이 한국에 돌아가라 뭐 이런 댓글들이 좀.
아! <laughs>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갔다 온 거예요. 그냥 여행 겸 한국에 이제 갔다 왔는데, 다시 이 초심의 마음으로 돌아와서 제가 베트남 생활을 열심히 해보려고 그런 마음에 이제 동물들을 보면 이제 좀 순수한 마음이 생기잖아요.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어릴 때 그 순수한 마음이 좀 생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오면 또 애기들도 많이 있으니까 마음의 정화를 좀 시키고 싶어서.
애기는 천재야. 정말 정화하려면 네가 이런 데 들어가야 돼. <laughs> 애기들하고.
아이고. <laughs> 근데 진짜 잘 돼 있다. 생각보다 잘 돼 있어서 놀랬어요. 아니, 솔직히 로이 형네 집에서 창문을 열면 여기가 보여요. <laughs> 코끼리 5마리, 뭐 기린 다 보이는데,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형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기쁘네요.
코끼리 5마리. <laughs>
솔직히 제가 사자, 막 호랑이 굴에 뛰어들까봐 형 <laughs> 그거, 그쵸.
나도 좀 불안해.
아, 그 뭔가.
<laughs> 좀 불안해. 응? 여기에서 좀 힐링하고 가.
여기 첫 번째 동물을 뭘 보죠, 근데? 나는 솔직히 코끼리도 보고 싶고.
코끼리는 바로 눈앞에 보이는잖아. <laughs> 말 나오기 무섭게 코끼리.
오! 오, 진짜네? 아, 이게 형네 아파트.
그래서 나는 아침마다 창문을 열고 저 코끼리에다 다 이름 붙여줬어.
<laughs>
근데 상하 있는 애가 제랄드거든?
아, 진짜요? 제랄드.
<laughs> 에드워드는 옆에 사는 기린이야.
<laughs> 아, 되게. 네.
<laughs> 에드워드, 아, 요즘 얘가 좀 힘이 없어.
에드워드.
좀 왜 우울한 것 같아. 얘 맨날 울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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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coughs> 제가 제니야.
<laughs> 제니.
응?
형 그냥 막 뱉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생긴 게 다 똑같은데 어떻게 구분을 해?
아니야. 여기 보면 이제 상하 있는 놈이 있어.
예.
저 오른쪽에 있지?
예.
저 상하 있는 애.
예.
제가 제랄드.
아,
그리고 얘가 아주 요물이야. 사람이 먹이 던져주잖아?
예.
다리 올려놓고 춤추고 아주, 어.
그죠?
제가 이름 뭐라고요?
어? 제럴드.
제럴드 보러 갈까요?
아, 갑자기 이거 타고 싶다.
나도 이거 한번 탈까? 네, 타고 싶네.
땡긴다.
제럴드!
아, 제럴드 오른쪽에 있는 애야.
아, 오른쪽. 아, 죄송해요. <laughs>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제럴드! 안녕. 얘가 제일 큰 것 같아요, 형님.
왜 크지? 대빵이지.
우와, 멋있다.
얘가 남자야. 제일 등치도 크고.
우와, 진짜 크다.
나 정말 오늘 처음 알았던 거지. 나는 기린 두 마리인 줄 알았거든? 근데 세 마리가 있네?
아, 진짜. 저게 이번에 태어났나 보다. 얘가. 아빠, 엄마, 아가. 잠깐 기린 mukbang 보고 가실게요. 아, 마이크 연결해서 ASMR 하고 싶다.
처음 알았는데, 기린의 혓바닥이 원래 저 검정색이야?
네. 어?
기린의 혓바닥이 좀 검정색 혓바닥 보인다?
검정색이에요? 그래요? 혀가 안 보이는데. 얘야, 혀 좀 보여줘.
아, 또 왔다.
이게 항상 밤마다 엄청 멋있게 불 켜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 죽기 전에 난 절대로 죽기 전에 해서는 안 되는 일들 중에 하나가 남자랑 대관람차 타는 거야.
아, 그래요? 나 방금 형하고 타자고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은. 나도 먼저 내가 선빵 날린 거야.
우와, 우와, 멋있어, 멋있어.
이게
완전 멋있어. 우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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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 발은 이쁜데 이걸로 깜빡이 맞으면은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우와. 얘 왜 계속 돌아다니지?
얘 은근히 심심한 것 같아. 와.
우와.
야.
안녕, 안녕. 아, 왜 계속 돌아다녀? 가만히 있어봐.
얘 왜 이러지, 진짜? 아, 여기 실버타운이야. <laughs> 매일 이렇게 운동하라고 <laughs> 시켜놨어.
아. 아. 아.
딱 여기가 이제 돌아오겠지.
어. 아, <laughs> 얘네들 훈련 받은 거 아니야?
그렇지. 응?
일부러 돌아다니게 하려고?
안녕.
친화력 좋은 로이 형 또. 꼬마 아가씨, 안녕.
아니, 이쁘잖아.
진짜, 진짜, <laughs> 귀여워.
<laughs> 야! 야!
<laughs> 아니, 그게 딱 그림이 좋거든. 딱 배경이 돌아가면서 마지막에 형이 딱 쳐다보고 있는 모습 찍으려는데 형이 계속 뒤로 피하니까 나도 계속 이렇게.
아, 나 그건 아까, <laughs> 여기 이만큼이 있다는 거야?
그쵸. 돌고래도 있나 본데?
아니야, 그럴 리는 없어. 여기 이런 물고기들은 여기 안 살아.
이제 해가 뜬다. 아까가 좋았던 것 같아.
야.
연못. 와, 멋있어. 여기에 저 고기들이 다 있는 거 아니야? 저 돌고래랑 여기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내가 막 리액션 하면 우리 진짜 바보 되는 것 같아. 되게 없어 보일 것 같아.
<laughs>
<laughs> 누구 한 명은 지켜줘야 돼.
네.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저희 학교 위에 산에 동물원이 엄청 크게 있어요.
응. 응.
거기 동물원이 너무 가고 싶은데 친구들하고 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친구가 갑자기 야, 나만 믿고 따라와요. 산속으로 막 올라가요.
응?
막 올라가더니 갑자기 <laughs> 내가 개구멍 같은 거 있잖아요. 철조망이 약간 뜯어진대. 거기 밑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하고 들어와 이런 거예요. 어이씨 뭐지 하고 들어갔는데 앞에 막 사자, 호랑이 다 펼쳐져 있는 거예요. 코끼리부터.
설마 사자 우리로 들어가진 않았지?
아, 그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사진을 진짜 진짜
<laughs> 야. 와, 대.
그래가지고 나 무슨 말을 했죠?
우와.
우와, 수달. 수달 귀여워.
이쁘네?
안녕 수달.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수달 너무 이뻐. 수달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 제가 광안리 바닷가에서 형님 수달을 본 거예요.
응. 응. 바닷가에 수달이 사냐?
그래서 가족들하고 그걸로 누나는 없다, 어떻게 바닷가에 수달이 있냐?
응.
그러니까 나는 수달이 있다 봤다, 내 눈으로 봤다 갖고 네가 잘못 본 거다, 물개 아니냐 이랬는데 검색해보니까 해달이라고 했어요.
그렇지. 응. 응. 아, 해달.
해달, 바다에 사는 저 새끼지.
아, <laughs> 아, 고새끼야, 고새끼였구나.
<laughs> 어떻게 그 새끼야, 그 새끼였어. 모르는 분 많을 거야 이거. 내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줬네.
이렇게 모르면은 뭔 말해도 믿어야 되니까 내 자신이 너무 슬퍼져. 야, 이거 뭐야, 박제인데?
여기는 모형 박물관 박제.
아, 이거 징그러워.
우와,
이거 봐봐. 아, 야, 야, 박제, 이거 박제인 거 봐봐.
만져도 되나? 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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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봐봐. 아, 뭐야.
박제가 아니고 모형이었으면 좋겠다. 돼지야? 놀래라.
야, 그럼 이건 뭐야? 다리가 5개 달려, 6개 달려있어.
어?
기형아.
우와. 불쌍해.
머리가 2개네. 이거 봐, 머리 2개 달렸어.
아, 진짜 실제 그건가?
실제 있었던 거를 그냥 한 것 같아.
불쌍해. 어이구, 하늘나라에서 편하게 지내.
아, 여기 좀 불쌍한 동물들이 있는 것 같은데 다 뭔가 좀 불편한 애들이야.
아, 얘도 뿔이 여러 개가 있구나.
아, 또 안 났구나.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어. 근데 돼지는 뭐지? 이거는.
돼지는 좀 충격적이긴.
오, 놀래라.
야.
진짜 내가 집에 있는 제 가방하고 <laughs> 재질이 비슷. 독수리, 어릴 때 독수리 되게 좋아했어요.
어우, 야, 이거.
독수리처럼 날고 싶어가지고. 그래, 갑자기 생각나는데 어릴 때 너는 다시 태어나면 뭐로 태어나고 싶어 했을 때 저는 항상 새라고 했어요.
너 점점 머리가 안 좋아지지 않아?
아, 요즘 좀 그런 것 같아요. 깜빡깜빡하고 기억이 좀. <laughs>
너 새가 될 수 있어. 어?
네, 새처럼 이렇게 평화롭게 날아다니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릴 때 너는 뭐가 되고 싶어? 난 새가 될 거예요. 그럼 너 애벌레 먹어야 돼. 그러면 아니에요, 취소할게요. 이렇게 아저씨 둘이가 모이면 이런 얘기밖에 안 합니다.
응? 야, 아저씨 둘이 먹어봤자 정말 뭐 잘 들어보면 내용 아무것도 없어. 그냥 입만 움직이네.
그러니까. 이것도 모형인가?
눈 깜빡거렸잖아.
아, 움직여요? 근데 뭐 다 모형같이 하고 있어?
움직이잖아. 이게 뭘?
우와. 대머리 독수리 아니야?
아이, 진짜 아니지. 근데 다리가 왜 이렇게 접혀 있지, 얘네?
그러니까.
근데 얘네가 이 다리를 피고 일어나면 겁나 클 것 같아.
맞아. 근데 왜 다 이러고 있지, 진짜? 움직이질 않네.
좀 힘들어 보이는데?
다리에 뭐 붙여놨나?
아니, 설마.
불쌍해. 와, 나무도 멋있어. 이게 1355년 된 거 맞죠?
아, 나 모르니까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반박을 못하겠어. <laughs> 근데 왠지 네 말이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
<laughs>
아.
진짜 몸에다가 물감으로 색칠해 놓은 것 같아. 얘네들 저기 있으면 안 보이겠다. 사다리에 있으면.
와, 그러겠다.
앵무새죠?
말을 해봐.
<laughs>
<laughs>
여기도 앵무새 있네. 개새끼야. 개새끼!
저기 생각보다 좋다.
그러니까. 생각 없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근심 걱정 없이 그냥 여기 돌아다니면.
전화기 꺼놓고.
아, 맞아.
<laughs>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한국은 토요일 되면 오늘 토요일이잖아.
네.
그냥 뭔가 이런 날에도 일하는 모습에 막 자괴감이 느끼거나 막 이런저런 생각들 했는데 토요일 날 여기에 남자 둘이 비 오는 날? <laughs> 근데 생각보다 좋더라? <laughs> 이게 더 슬픈 거야.
그러니까.
근데 얘는?
와, 드디어 원숭이.
야, 얼굴 뭐 이발했나봐. 귀여워.
와, 이뻐. 안녕.
<laughs> 어우, 점프하는 거 봐.
우와. 원숭이 존. 와, 많다. 위에도 다 있네.
얘는 조직인데. <laughs>
아휴.
적당히 없었어.
아, 여기서 그냥 저녁까지 있다 가고 싶다.
뭔가 여기는 산 위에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이렇게 오니까. 너무 오늘 잘 왔다. 오니까 생각보다 괜찮죠? 남자 둘이어서 그렇지만. <laughs> 힐링하고 갑니다. 쟤는 인사해야 되는가요? 제랄드?
제랄드, 에드워드, 제니.
에드워드. 제랄드, 에드워드 안녕. 이제 다시 베트남 생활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지.
파이팅해요.
꼴랬냐?
깔리. <laughs> 나무들이 진짜 멋있어요.
몇 년이나 됐을까?
이거 진짜 몇백 년은 그냥 넘었을 것 같아. 와, 웅장하다.
사실 이런 데는 개발이 안 됐으면 좋겠어.
자, 오늘 보고 느낀 점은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마음의 안정제?
마음의 정화?
정화?
아니. 자, 오늘 느낀 점은 제 삶을 한번 되돌아보고 싶고 모든 걱정, 근심을 다 잊고 그냥 생각할 수 있는 편안한 시간을 가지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laughs>
행감라이.